자, 오늘 공포게임 Lair of Torment, 고통의 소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콩. 오, 뭐야? 계단인데? 어, 문이다. 응, 탈출할 거야. 어, 느낌이 안 좋은데? 고대 유물, 생명을 구하는 조각상. 그것은 아버지의 생각을 점령했습니다. 그는 난동을 부리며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소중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 지하실에 들어가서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이상해진 거네. 이렇게 시작해? 분위기 극혐이야. 아, 에바야. 안 나가지는데? 뭐야? 뭐지? 어? 뭔가를 찾아야 되나? 아, 나갈래! 뭐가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이거. 아, 나방. 어, 뭐야? 아, 옷 입은 거. 아, 열쇠, 열쇠. 오케이, 열쇠. 나가, 나가, 나가. 어? 엥? 목매단 건가? 이거 뭐 퍼즐인가? 어쩌라고. 뭔 퍼즐이야 이거? 이게 뭘 뜻하는 거지? 다리 개수 뜻하는 건가? 뭐야, 4, 4, 3, 3, 4, 0이야? 근데 뭐 번호 같은 거, 아, 헐. 이거구나. 콘센트가 일단 두 개야. 그쵸? 아, 뭐야. 많은데 콘센트가 몇 개 있나 보자. 일단 콘센트가 뭐 다 있나? 아, 이게 두 줄씩 이어져 있는 거 보니까 어디로 있고 어디로 있고 하는 건가 보네. 똑같은 거를 맞추는 거네 이거. 이거 한 번에 다 맞춰야 되나? 이거 좀 적을게요. 5번에 1번. 어? 됐나? 오, 됐다, 됐다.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됐어. 해냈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나가? 엥? 어, 해낸 건 해낸 거 같은데? 아, 여기. 오, 좋아, 좋아. 뭐 왜 안 나가죠? 아, 이렇게, 아, 눌러서 가는 거구나. 오, 가자, 가자. 어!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왜 나가? 좋아, 이거지. 이건 뭘까? 열어봐. 저기요? 안 계세요? 빨간 불빛 뭐야? 정육점이야? 시체 있어, 미친. 여기 안 열리고. 일단 퍼즐은 이거 같은데. 자, 리암, 뭐 나오미, 앤드리, 루카스, 아비게일, 올리버. 빈칸 뭐야? 뭐 왜 이래? 오! 불 켜도 되죠? 아저씨, 저 불 켤게요. 뭐 바뀌었나? 바뀐 거 없는데? 뭐지? 열어봐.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아니 뭐 해야 되냐, 이거? 오! 에반데? 에반데? 살려줘! 살려줘요. 잘못했어요. 다시 내려가지나, 이거? 어? 다시 내려가지네? 뒤로, 뭐야, 이거? 어? 이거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액자에? 어딨어? 얘잖아. 얘잖아, 얘. 뭐야? 뒤로 가지네? 뒤로 돌아갑시다. 아, 나오미. 나와있네, 다. 올리버. 써있다. 이 순서인가? 다시 나가보자, 여기. 여기에 써있을 수도 있어. 아, 여기엔 안 써있네. 오케이. 이렇게 순서로? 오, 이렇게 깜빡거려. 올리버, 나오미. 아, 잠깐만. 나오미가 어디야? 얘구나. 올리버, 나오미, 얘인데. 얘, 아니, 반대로 이렇게? 아니. 아, 여기도 있다. 아, 루카스. 루카스. 그러면 올리버, 나오미, 아, 잠깐만. 올리버, 나오미, 얘하고 루카스.
아니, 뭐가 더 있나? 어? 아, 뭐야. 아, 미친. 이런 번호판이 있었다니. 전혀 안 보였단 말이지. 그러면 4713이네? 그런 거구나. 4, 7, 1, 3. 됐쥬? 열린다, 열린다. 열어봐. 열어봐. 문 왜 이래 이거. 가자, 가자. 됐다. 이거지. 번호판이 전혀 안 보였네. 시계다. 아, 너무 어둡잖아. 뭐야 이거? 그래서 주워 먹을 거 없나? 시계? 뭐 안 되는데? 어! 안 돼! 아저씨! 아! 문이 닫혔어. 아, 여기 길이 있구나. 저기요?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어? 이거 혹시 월 영어로 아시는 분? 3, 5, 8, 11? 오케이. 누구 오는데? 오지마, 오지마. 그림자 다 보여, 너. 그림자 다 보여. 나보고 오라는 건가? 왜 안 오지? 그냥 가봐야 돼? 뒤로 돌아가, 뒤로 돌아가. 아, 문 열렸네. 뭐야. 뭐 아무 의미도 없었네. 녹색, 파란색, 뭐야 이거. 잠깐만, 녹색, 파란색이 뭐야? 파란색, 녹색? 일단 가보자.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파란색, 브라운? 파란색, 브라운? 꺼져. 안 보여, 앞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그림자 있는데? 아, 뭐 깜짝이야. 파란색, 빨간색 빼기 파란색? 당신은 죽음. 응, 안 죽어. 어림도 없죠? 보라색, 녹색? 아, 이거 합쳤을 때 색깔 같은데?
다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빨간색 빼기 빨간색? 아니 빨간색 빼기 빨간색이 뭐야? 섞이는 거야 뭐 무슨 색색인지 대충은 알겠는데. 아! 아니 그럼 플러스는? 플러스는 뭐야? 보라색이 녹색인 거야? 시간이랑 그거 보내줘봐. 언제예요? 8분 50초? 저게 파란색이 아니야? 잠깐만. 그늘지긴 하네. 보라색이나 파란색 둘 중 하나 같은데? 내가 봤... 어? 미친 새끼인가? 틀려서 비웃었다고? 이거 같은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열쇠. 열쇠 캣. 아, 됐다. 공략을 볼 수밖에 없어. 너무 어려워서. 어디 여는 거야? 오, 나오지 마. 나 가고 싶어, 집에. 어? 나 집에 가고 싶어. 어? 된 건가? 다시 돌아가면 되나? 너무 어두운데? 너무 어두운데? 열쇠로 열리겠지? 어? 안 열리네. 안 열리네. 아, 여기? 아, 여기다. 오, 들어왔어. 어? 뭐야 이거? 아, 아까 그 중간에 있던 곳이구나. 뭐야 이거 뒤에 시체야? 어. 아, 이거 아까 그거네. 뭐였지? 35811. 35811. 이거 뒤집을 수 있나? 아, 그러네. 3, 3. 아니 근데 이거 그게 문제가 아닌데? 그게 문제가 아닌데? 잠깐만 다시 가보자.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미쳤냐, 진짜? 아, 개초도른 새끼. 아, 장난하나, 진짜. 아니, 아까 써있던 게 힌트인 것 같은데, 문 앞에. 이것도 월 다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월 아시는 분. 내가 이거 몰라요. 준이 6월이에요? 이거 뭐예요? 1월이에요? 이거는요? 617. 이거 뭐예요? 이거 2월이에요? 6172? 이거 1이에요? 2, 2, 2? 뭐야? 그럼 6171? 6171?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지? 나가볼까? 나가보자. 아니 뭐. 아! 개새끼야 그만해! 아, 문 열려. 아이씨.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니 여기로 왔을 때 이게 왜 나오지? 아, 예상을 할 수가 없네. 나오지 마, 미친 새끼야. 아, 어? 잠깐만. 일단 38 3 358 11부터 해보. 11이 없는데? 11이 없는데? 그럼 67 6 7 1? 응? 달력에 써져 있는 숫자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이거? 달력에 써져 있는 숫자? 자, 7, 10, 4, 1. 됐다. 아, 여기 밑에 생겼네, 문. 좋아, 좋아. 아, 기어가는 거야? 이거 딱 봐도 나오겠는데? 이번에 안 놀람, 진짜. 놀랄 이유가 없어. 무조건 여기서 나온다. 응, 나와봐. 안 놀래. 뭐야? 안 나오네. 이상한 소리 나는데. <coughs> 개새끼. 왜 기어다녀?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어, 여기 사이 보이는데? 안 놀란다고요? 저기서 나올 거라 예상을 못했어요. 여긴 어떻게 가는 거야? 응?
아니, 여기로 안 가지는데? 아, 가지는구나. 뭐야. 아까 그 계단이네. 처음에 시작했을 때 봤던 계단. 아, 이제 탈출이야? 아, 너무 좋아. 아, 제발. 그냥 평화롭게 우리 나가자. 어? 왜 날 자꾸 괴롭히는 거야. 평화롭게 나가자. 여기에 석상 있었을 텐데. 석상이다. 석상 hi. 이게 끝이 아니구나. 길이 있네. 안에 오한마 있네. 자, 오케이. 난 무조건 여기 탈출할 거야. 꺼져, 나오지 마. 자, 이 드럼통 있는 게 수상해. 여기 뒤에 있을라고. 몰래 보고 있을라고. 아니네. 나 좀 그만 괴롭혀. 어? 이거 돌림 뭐지? 어, 열렸다. 조심히 가볼까? 여기 사이로 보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아니, 이렇게 조금 열리면 소용이 없는데? 더 돌려야 되나? 더 안 돌아가는데? 아, 여기 또 있구나. 돌리는 게. 아, 꺼져. 꺼져, 꺼져. 돌려봐. 좋아, 좋아. 이거야. 이제 나 놀래키겠지? 아, 다 열렸네. 나오지 마. 가볼까? 아직 안 가지는데? 아, 이쪽에. 아, 그래. Hi. Hi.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다 알아. 어딨어? 어, 이거 뭐야? 아하. 아니야, 다시 올려! 그래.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이거. 내리지 마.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는 별로 안 놀랐음. 뭐야, TV에서 나온 거야? 어, 이거 레버, 그 돌리는 게 없는데? 의심병 생겼다고요? 아, 진짜 그럴 수밖에 없어, 진짜. 뭐 여기. 아, 이거 내려서 가야 될 것 같아. 하, 어쩔 수 없어. 길이 없어요. 뭐야? 어, 여기만 빨개지네? 뭐지?
응? 일단 이리로 나가볼까? 어? 아, 여기 열렸구나. 뭔데, 뭔데? 어? 아, 여기 있다. 챙겼어, 챙겼어. 챙겼어. 뭐 더 있나? 뭐 더 있나? 없지? 뭐 더 있는 거 아니지? 없어, 없어, 없어. 자, 이제 돌아갈 때 놀래킴. 자, 돌아갈 때 놀래킴. 절대 안 속죠? 돌아갈 때 놀래키죠? 응, 놀래키죠? 응, 어림도 없죠? 응. 일단 이걸 꺼야 되나? 응, 놀래킬 거죠? 놀래켜봐, 놀래켜봐. 어, 놀래켜봐. 돌아갈 때 놀래킬 거죠? 아니네. 네, 낍니다, 이거. 돌려. 이렇게 보고 돌릴까? 아, 꺼져라. 뭐야, 길 어디야, 이거. 아, 여기다. 꺼져, 나 나갈 거야! 꺼져. 이제 나갈 수 있어. 나가! 잣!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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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오함마. 오함마로 저 석상 깨부셔, 그냥. 이 새끼, 넌 뒤졌어, 이 자식아. 어저! 석상 깨부술 거야. 석상 깨부숴버리겠. 왜 나 보고 있냐? 뒤져, 이 새끼야. 날 쳐다보고 있네. 뭐야? 끝이야? 어? 뭐지? 다시 되돌아? 가? 어, 뭐야? 다시 내려가네, 계단이? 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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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보자. 칼로 찔러 죽여? 아! 어, 놀래서 아빠 죽였나봐. 응?
아니 뭐야? 어 뭐야? 내가 그 뒤를 이은 거야? 아니면 내가 죽은 거야? 내가 미치광이가 된 건가? 아무튼 뭐 해피엔딩.